근데 왜 형만 섭외했는데 같이 온 거야?
근데 저 젊은 사장님 대단하시다.
아, 진짜 대단하신 거지. 요즘 이게 화문석을 많이 안 쓰잖아.
그치.
그러니까 이게 소위 말해서 수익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한마디로 이 시대의 장인이신 거지.
그러니까 저 젊은 사장님은 가요계에서 안테나 같은 일을 하고 계신 거야.
안테나 내놓는다며.
중고나라에?
나한테 사라며.
근저당 끼고.
재석이가 사장님으로 오면 좋겠다.
왜?
웃길 거 아니야.
웃긴 사장님.
어.
내가 가면 이제 혹독하게 트레이닝, 그러니까 희열이 형도 거기 이제 소속되면은 보컬 트레이닝 다시 받고, 재형이 형은 내가 만약에 되면은 좋게 얘기해서 <laughs> 혼자 활동하시라. 열이 대충 따지 말고.
어? 야, 성심성의껏 지금
열이 이 진화 이렇게 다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. 열이 왜 안쪽까지는 안 들어가?
들어갈 거야. 들어간다고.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데 네가 왔다고 지금.
안으로 좀 들어가.
내가 가려고 하고 있어 지금. 안쪽도.
들어가 왜 여 겉에서만 해.
야, 차근차근 들어가야지. 이거 여기 있는데 어떻게 들어가?
아니 왜?
걸리는데.
아, 나 정말 진짜 저 형. 그리고 이걸 형 미안한데 열이 한 방향으로 이렇게 놔야지. 이걸 이쪽으로 놨다 저쪽으로 놔면 어떡하냐고. 어? <laughs> 근데 얼굴이 많이 안 좋다. 그래, 우리 서로 <laughs> 즐겁게 일하자. 서로 짜증내지 말고. 어? 나도 원래 오늘 이거 아니었으면 피부 관리 받으러 가는 날이야. <laughs> 나 한참 자기 관리 한참 할 텐데 지금 바디 디자인 들어가고.
야, 조용히 해. 네 프로니까 네가 빨리 따. 더 제일 많이 따.
야, 더 따는 거야?
사장님이 저기까지 하라고 그랬잖아. 근데 잠깐 어질어질하다. <laughs>
어, 진짜 어지러워.
아, 너무 덥다. 야, 유재석 이러다 쓰러지면 네가 책임질 거냐?
내가 책임질게. 어차피 운전 내가 해야 되니까. 얼마 안 남았어.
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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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나 너 예전부터 만나면 꼭 물어보고 싶은 거야. 너는 딴 프로에서는 안 건데 이렇게 나랑 해서 왜 이렇게 깐죽대?
형 그것도 상대를 봐가면서 하는 거지. 어? 웬만한 게스트한테 이렇게 하면 집에 가. 어? 저거랑 못하겠다 그러고. 아, 형들이니까 하는 거지. 그래서 내가 오늘 녹화는 많이 안 했지만 이날이 제일 편한 날이라고 내가 얘기했잖아. 그래서 마지막에 한 번 더 나와달라고.
너 일을 안 하니, 너?
근데 왜 형만 섭외했는데 같이 온 거야? 아, 나와줘서 고맙긴 한데. 아, 이 프로에는 안 맞아, 저 형이.
재형이 형 화초 되게 잘한단 말이야.
아, 이건 화초가 아니란 말이야. 아, 내가 웬만하면 얼굴 때문에 이렇게 하고 싶은데 와, 지금 직상을 너무 때려가지고.
너는 좀 때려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너 좀 때려야 돼, 직사가. 직방이 너 좀 때려.
그래, 그 임당고 좀 들어가 보겠다.
야, 올려.
그냥 잠깐만, 우리 <laughs> 새참 먹지 말고 그 시간에 2대1로 한번 붙자. <laughs>
너 완전 지지.
내가 진짜 세참 나는 2대1로 하고도 세참 먹을 수 있어.
야, 내가 연예계에서 허약 비실비실하지만 <laughs> 너 정도는 진짜
<laughs> 정말. 아, 진짜 답답하다. 와.
너는 그냥 여기 살짝 손가락 굽혀가지고 명치 때리면 너 방송
그래.
아.
못한다 이제. 너 그리고 너 예전에 초창기 때랑 지금이랑 너 얼굴 약간 달라진 거 알아?
아, 그래?
왜?
재석이?
어떻게?
어떻게 달라졌어?
얘 데뷔했을 때랑 지금 얼굴 봐봐, 달라.
아, 그래? 성형했어?
양악했지, 양악.
돌려깎기?
양악을 이 정도 하려고 양악을 하니? 어? 열이 양악을 이 정도 하려고 이 양악을 해? 아, 정말. 아, 쓰러질 것 같으면 얘기해.
어.
그거 좀 담을게. 미안해. 쓰러지는 거 한 카트 좀 담을게. 어디서 넘어질 거야. <laughs> 집구석 잘 돌아간다. 아, 이거 참.
야, 너무 힘들어.
형, 일어나. 하지 마. 우리는 이런 거 안 담어, 형. 이런 거 하지 마. 우리는 고품격 토크만 한단 말이야. <clears throat> 일어나. 아, 나 참 이 형들 정말 진짜.
파라솔도 코딱지만 한 것 같다. <laughs>
아니, 해가 다 들어와.
아우, 좀 찡찡대지 좀 마.
어.
아, 형 이제 일해야지.
사장님 안 오셨잖아.
야, 네가 사장님이니?
그러니까 네가 화문석자?
그러니까.
이따위로 할 거면 당장 돌아가.
자,
가만 있어.
오늘 듣던 얘기가 제일 좋다.
가만 있어. 뭐해? 뭐하냐고. 열이 이렇게 하고 언제 이걸 묶어.
작업이 안 나가네.
아, 형 일로 와. 이거 빨리 해. 이거 우리 이거 빨리 해야지.
아니, 여기 지금 우리 아니 그러면 야,
빨리 해. 일로 와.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. 그렇게 하면 안 돼. 고기를 같이 묶으시더라고 보니까.
재석아, 네가 저거 해볼래?
너 이거 좀 배워볼래?
아니 지금 나는 <laughs>
내가 그거 할게. 땡기는 거. 너 바꿔볼래?
이건 또 제대로 하겠어. 이 형들 계속 자리만 바꾸고.
아니, 아 진짜 이거 일당을. 아 진짜 이거.
야, 이건 쉽네.
그래.
요건 쉽네, 아주. 해봐.
아 참. 줘봐. 자, 이거를 맞추고.
불난다, 재석아.
어?
어?
그래,
됐다. 같이 당겨, 줄을. 옳지.
아이 정말 진짜.
야, 잘한다, 잘한다. 너, 야, 됐다.
아니 이렇게 묶으면 되지 이거.
해봐, 해봐, 해봐.
아.